이승돈 청장님,
네.
농진청 조직인력 수도권으로 이전하려다가 철회한 거, 이거 잘못된 거죠?
철회한 게 잘못된 게 아니라 철회한 거는 잘한 거 아닙니까?
철회한 거는 잘한 거지만 그런 시도가 있었다는 건 잘못한 거잖아요?
네. 네.
이제 뭐 균형성장을 해서 공공기관을 지방으로 이전하도록 하고 있는 정부 시책에 근본적으로 배치되는 행태들을 보였던 점, 이거 지역에 좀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음, 그, 뭐니,
빨리 하세요. 시간 없으니까.
그, 도지사님한테나 도의회 의장님한테는 말씀드렸고요.
도민들에게 사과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지금 농업유전자원센터, 국립식량과학원, 중부작물연구센터, 또 국립식량과학원의 품질관리평가과, 이것도 지역으로 좀 이전했으면 좋겠다 이런 요청이 있는데 내부적으로는 품질관리평가과는 이전하겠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?
네, 네, 맞습니다.
나머지 기관도 전향적으로 검토를 좀 해주기를 바래요.